아닙니다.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이제 다른 이미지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한번 볼까요? 하, 버타라 오리고기. 제가 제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다니 너무 즐겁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귀여워요.
너무 귀엽죠?
탕,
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
아, 아,
회색, 회색이 진짠데. 회색.
제발. 음.
이게 뭐지? 자, 이거 뭐죠? 제 영상 잘 못 보거든요?
아, 그만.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왔어?
아, 그만해요.
질문에 맞춰 대답해줘. 하나, 둘, 셋. 좋아하는 색깔은?
노란색.
좋아하는 노래는?
Sad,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아. 삐약이는 쓰담쓰담 좋아해요. 삐약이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울면서 주인.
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네네. 어후어후. 아, 이런, 여러분들 이런 거 왜 좋아해요?
엄마엄마 뽀뽀했다.
이러면 안 됐는데.
거예요.
방송 끌 때 이랬어야 됐는데.
뽀뽀를 정말 잘 보내세요.
류화? 와, 잠깐만.
음, 저는 또 다음 바.
류, 류화?
저 오늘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시키지.
아, 이거, 이거 내일 자리 뺏기. <laughs> 아, 아, 너무 감사한데 이 아침에 왜 <laughs> 계-, 계세요? 시온님 그런 거 아니고요. 다 가신 거죠? 갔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제발 이거 저 아직 틀 거 남아있어요. <laughs> 네, 저 갔습니다. 편하게 하세요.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어, 힘들 때 우는 자가 이제 삼류고, 뭐, 뭐가 이류고, 아무튼 인류는 웃는 거다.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. 다 여러분 다, 자, 웃으세요. 하하하하. 어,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제가 뭘 떨어뜨렸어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